안녕하세요. 주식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마켓 프리뷰의 박광남입니다. 네, 오늘 한국 마감 시황부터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한국 마감 시황은 썩 좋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흐린 날씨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양대 지수 모두 큰 폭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히 코스닥은 2% 가까이 하락하면서 낙폭이 코스피 대비 조금 더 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전일 코스닥에서 수급 이슈로 하한가를 기록했던 종목 대부분 오늘도 역시 하한가를 기록하면서 지수에 부담을 줬고요. 2차전지, 바이오, IT 업종 동반적으로 약세를 보이면서 낙폭이 더욱 확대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특히 2차전지 소재업체 중 천보라는 기업이 부진한 실적을 발표하자 이 부정적인 투심을 자극하면서 2차전지 섹터의 약세가 두드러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코스닥 지수는 최근 2주 동안 10% 가까이 하락하는 등 변동성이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네, 금일은 상대적으로 낙폭이 적었던 코스피도 1% 이상 하락을 했는데요. 이 달러 강세 영향에 외국인들의 대규모 선물 매도에 따른 수급 효과와 더불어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 반도체 업종과 대형 2차전지 업종의 동반 약세 속에 약세폭이 커졌습니다. 다만 달러원 환율이 장마감 직후 당국의 구두 개입성 발언으로 하락 전환하자 낙폭이 일부 축소되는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또한 장중에 실적을 발표한 현대차의 사상 최대 분기 실적 발표에 따라서 자동차 업종이 강세를 보이자 이 시장 하락을 일부는 좀 제한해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아시아 증시에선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키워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워드는 중화권 증시 실적에 따른 업종 차별화입니다. 중국, 홍콩 증시 오늘 모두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중국 증시 또한 경기방어 성격이 강한 금융, 통신, 음식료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4월 마지막 주가 2022년과 23년 1분기 실적 발표 마무리 기간으로 기업 실적 발표에 따른 업종별 차별화가 뚜렷하게 나타난 모습인데요. 이 미국 빅테크 실적 발표 경계감도 작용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중국 증시도 2차 전지주가 약세를 동반해서 보였는데요. 이 1분기 탄산리튬 등 소재 가격 하락, 수요 둔화 여파에 따라서 대다수의 2차 전지 기업이 실적 감소를 발표한 영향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일정과 이슈를 알아보는 글로벌 마켓 프리뷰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중소형 은행 우려 여전하다라는 모습입니다. 네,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의 실적 발표에서 예금 급감 소식이 전해지자 시간외에서 22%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다른 지역 및 소형 은행으로 전염되는지 여부를 저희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관련된 차트는 미국의 주요 도심 지역의 휴대폰 사용량을 비교한 건데요. 2019년과 비교해서 일부 지역의 경우에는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오피스 등 상업용 부동산의 공실 증가를 간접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근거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다른 중소형 은행들의 실적 발표도 저희가 여전히 꾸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주택가격 지표 및 빅테크 실적 발표입니다. 네, 금일 주택가격지수와 소비자 신뢰지수가 공개될 예정이고요. 또한 장마감 후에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등 빅테크들의 본격적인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됩니다. 네, 주택시장의 둔화는 물가 안정 차원에서 필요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둔화 추세가 유지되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지수도 공개될 예정인데요. 기존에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타났었거든요. 반전이 나타날지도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번에는 장마감 이후에 발표될 이 빅테크들의 실적이 더욱 중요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빅테크들의 실적 추이에 따라서 이 시장의 투자 심리를 바꿔줄 수 있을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마켓 프리뷰.